규리, 아직 배고프지? 참아야 돼. 너 배 아파. 어제 고생했지. 배가 아파서. 응? 깔맞춤 했어요? 규리 깔맞춤 했어요? 양말까지? 이거 이뻐. 이제 자는 거예요? 이것이 바로 쪽쪽이 셔틀. 그래, 너가 잡고 먹어. 이게 보일라나? 속눈썹이 엄청 자랐어요. 며칠 사이에 속눈썹이. 눈 감아봐, 규리야. 눈 감아봐. 그렇지. 보이나요? 속눈썹이 엄청 자랐어요. 오, 신기해. 김규리 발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아, 귀여워. 지금은 새벽 수유 중이고요. 뉴본에 앉아서 수유하니까 진짜 편하네요. 대신에 안전벨트 꼭 하고 살에 걸리는지도 잘 봐야 돼요. 조리원에서 나오고 엄청 양이 늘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좋은 건 줄 알고 계속 늘려줬단 말이에요. 거의 두 배? 퇴소할 때보다 거의 두 배의 양이 늘어났는데 저는 그렇게 먹으니까 잠도 오래 자고 이래서 좋은 줄 알았어요. 근데 애기가 어제 배앓이를 엄청 심하게 한 거예요. 아, 심하게는 아니지만 평소에 비해서 잠도 못 자고 너무 불편해하는 게 보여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오늘 정량대로 주고 트름도 오래 시켜주고 마사지도 해주고 하고 있어요. 아, 많이 줄 때는 백삼십까지 탔고 먹은 거 한 백이십까지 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다시 구십으로 돌아왔어요. 애기가 조금 배고파하긴 하는데 그냥 쪽쪽이로 달래주고 좀 버티면 되더라고요.
수유 텀은 세 시간 정도인데 한 두 시간 반 지나면 자다가 깨요. 배가 고파가지고. 그럼 쪽쪽이 물려주면 좀 더 자거든요. 그러면 한 세 시간 텀이 되더라고요. 세 시간 텀으로 구십씩 주면 딱 애기 몸무게 곱하기 이십인가? 어, 이십 정도 돼, 되는 것 같아요. 규리는 배앓이 할 때 강성 울음까지는 아니고 좀 칭얼칭얼 대다가 응앙응앙 하다가 또 칭얼대다가 이걸 반복했는데 진짜 심한 강성 울음 배앓이였으면 멘붕 왔을 것 같아요. 그게 오늘 새벽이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은 좀 순한 맛이었어요. 애기가 새벽에 잠을 못 자가지고 계속 오늘 하루 종일 잠 잔 것 같아요. 음. 자, 이십육 일차 터미타임. 할 수 있겠어? 방금 했잖아, 조금. 힘들어, 힘들어. 하지 말자, 하지 말자. 눈물을 흘렸구나. 나도 울고 싶어. 또야. 이리와. 너도 지쳤지? <laughs> 응, 웃겨. 왜 그렇게 웃는 거야? 웃으면 규리가 봐주냐?
아니, 귤, 굴, 울음소리 안 들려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비상상황, 비상상황, 빨리.
뭐가 비상상황인데.
수건 이제 손싸개 빨리 하나 해줘.
아, 웃겨.
아니, 왜냐면.
왜 헤이 했어?
응. 그냥 재밌으라.
김규리 씨, 여기 보세요. 진짜 많이 컸다. 혼자 놀기도 잘 놀고 울지도 않고. 저렇게 병풍이라고 해야 되나? 저걸 만들었어요. 저기다가 경첩 붙여가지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만들면은 포토존이 되죠. 저기다가 이제 내일도 사진 찍고 오십 일 때도 사진 찍고 할 거예요. 아, 손수건이 너무 많네. 너의 퍼스널 컬러는 뭐게?
검정.
규리의 퍼스널 컬러는?
몰라. 노란색.
이 색깔이 제일 잘 어울려. 나랑 퍼스널 컬러가 똑같은 것 같아.
네.
나 닮아서 그런가 봐.
아니야.
뭐가 아니야? 아니, 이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. 봄 라이트 톤인 게 분명해.
후비는 라이트 훅인데? 이 자식 아주.
너 왜 규리한테 험한 말 하니?
어떻게 해야 할 거야?
<laughs> 무슨, 무슨 춤을 추는 거야?
지금 지금 다시 볼 거지?
안 물어? 어? 무는데 무는데?
귀하다 귀해.
물기만 해도 저게 어디야?
울음을 그치게 하는.
어, 됐다. 한쪽은 됐고.
만족해?
됐어, 너 이제 보자. 이번엔 자자.
어, 뭐야. 웃고 있는데?
너 나 놀리지? 너 나 놀리고 있는 거지?
열받았어. 밥 줄까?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이뻐. 아, 아이고, 이뻐. 오, 따라가네? 이건 어떠냐? 오, 이제 보내? 재밌어? 오, 보여? 뭐라고 써있어? 고개 힘이 이렇게 세? 와, 엄마 보는 거야? 엄마 보는 거야? 너 왜 근데 안 자니?
오늘 사진 찍는 거 너무 어려웠어요. 셀프 사진은 못할 것 같고. 지금이 딱 깨어있는 시간인데 요때는 잘 안 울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자면 잠투정을 엄청 해요. 그때가 약간 마녀시간 같이. 그 전엔 이렇게 평화롭게 논답니다. 맞지? 우리 사이좋게 놀지? 네, 이따가 지옥이에요. 한 여덟 시에서 열 시까지 하품을 계속하는데 왜 안 잘까요? 뭘 해도 안 자더라고요. 이제 얘도 졸리니까 계속 울고 잠투정, 아이고, 에치! 잠투정을 하는데 잘 달래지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그게 열 시까지? 두 시간 남았어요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또 심술 부려.